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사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화개살운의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합니다. 문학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고 자수성가하는 운입니다. 여자의 도움으로 중기업이나 소기업이나 교육 및 연구 분야나 선전 및 광고 분야나 문화사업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언어의 기교나 화술로 유혹할 수 있고 음악적 재능이나 연구력으로 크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예리한 직관력과 관찰력으로 학문과 교육과 예술 분야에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종업원의 노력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은행 대출이나 여행지의 대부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부하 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화개살운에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도심이 있거나 자매나 조모나 장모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손재를 겪는 운입니다. 고모나 아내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할 수 있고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날 수 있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불행하며 부부 불화할 수 있고 돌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을 겪을 수 있습니다. 혼인을 미루고 추락사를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예의가 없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인하여 구설과 송사를 겪고 명예손상이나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욕심이 많아서 좌절할 수 있고 색정으로 연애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거나 질병으로 단명수가 있고 실직하여 명예가 추락할 수 있고 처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거나 지출이 많아서 가정 파탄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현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사기나 강도를 당하여 질병이나 파산을 초래하고 처의 질병으로 지출하여 폐가 망신할 수 있습니다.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여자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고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사고로 경제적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이 나쁘고 처의 질병이나 사망으로 또는 종업원의 실수나 사기나 간통 사건으로 손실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론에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